동의하면은 그 사람은 내보내죠.
뭐, 뭔가 어중간한데. 아 근데 뭐 확실하게 할 방법이 없긴 하니까.
무지성으로 해도 가끔 그게 튀어나와 본심이 가끔씩. 아니면 피지컬이 말이 안 되는 사람도 있어. 근데 물론 그거 숨기고 하는 것도 실력인데 그 말들은 내 티 나요. 몇 좀 막 게임 계속하면.
그쵸. 저도 실력은 그만데 지금 실버잖아요.
이거 악마의 권능 가야 하나 이거? 한, 한, 한 갈까?
저요?
아니면
내려갈게요.
조조합이면
일렙 안 할게요.
얘 길막 당했는데 이거? 잡을만한데? 못 잡았네 까비.
됐어요.
내려갑니다, 손님.
내가 죽겠는데 이거?
야 죽겠는데.
아 이거 잡을만 했는데 까비.
내려오지 마세요.
야, 이거 아 내가 이거 W가
이건 못 참지. 이건 못 참지. 아 까비?
아 씨발 내가 스킬 잘못했어.
아니야 아니야. 나이스. 아 이거 귀찮네. 이거 킬각 몇 번을 한 두 번 봤는데 지금 두 번 다 실패했네 좀. 아 뭐야 얜 또 일로 와.
그래요? 전 피해가 안 보였는데.
나이스.
역시 고인물.
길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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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되나?
저 피해각 안 보이는데?
안 되나?
미드 한번 닦을게요.
저 피해각 안 보이는데?
네, 저 패시브 없어요.
까비?
<laughs>
어?
까비. 이거 발라님 어디 뭐야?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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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발라님 왜 아까 우리랑 저희랑 따라다녀요? 메인팀 따라다니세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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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고? 뭐야 따고 보자니까 따고 보자니까 안 와보고 있네.
케리건 올라가요. 케리건 미드. 케리건 미드 올라가요.
아니요, 저는 그거예요. 반작용 터뜨린 거예요 이거 방금.
아 그래? 오케이 천천히.
네, 그냥 다 슬로우 걸어가지고 침묵 매기면서 케어 못하게 할까 했는데.
이거 이거 바리안 바리안 보자 바리안 보자 바리안 보자. 빨리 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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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파파파파파.
바리안 봐 바리안 봐 바리안 봐. 컷.
어?
어, 이거 라인 뭐 라인 밀고 라인 밀고 bottom mid.
보다가 빡시네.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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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치고 저 없어요?
그리고 미드 내려가면 말 좀 해주세요.
그런 거 저희 킬 따느라 바빠가지고 쏘리. 아나 죽었는데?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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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어.
Bottom 갈 필요 없어. 우리는 우린 뭐하러 가?
예.
우리 mid top 닦으면 되잖아. 방금 아나 킬 때문에 간 거고. 한 명 올라올 텐데 안 오나? 케이건이?
돌아오네. 우리가 계속 바쁘게 움직이니까 눈치를 살살 이제 챈 것 같은데.
빵건발이란 좀 손 넘네 싶지만.
딴 건 말이야? 선 넘는데?
아니 역장을 왜 이렇게 급하게 써?
아,
<laughs>
아니 역장을 아니 내가 뻔히 들어갈 수 있는데 역장 쓰면 어떡해.
잡으면 됐죠.
케이건도 보던가.
되나? 뭐?
오케이.
예, 안 되겠다.
발은 뭐가냐 이거.
빠지고 힐 한 번씩 줄 테니까 저 집 좀 갔다 올게요.
넹.
회사님 힐?
감사합니다.
수랄 못 보나?
이거.
오케이, 역장.
스킬 한 사이클은 풀 받아도 돼요.
콜해줘. 응, 응.
빠를 것 같은데. 한번 미드 보면서 가볼게요.
수랄 봐, 수랄 봐, 수랄 봐.
응.
수랄 봐. 굿.
오케이.
천천히 해, 천천히 해.
해줄 수 있는 건 징밖에 없다.
저거 디아, 저거 디아
여기 탈 거 어?
아, 뭐야?
벽공 저거 역장에도 먹히죠.
삼 초?
예, 역장에 먹혀. 근데 가끔 버그 되면 역장 뚫고 캐릭터 넘어가죠.
근데 그럴 일이 거의 드물다 보니까.
아, 저런 거 보고 싶긴 한데 좀 위험하니까.
봐봐, 역장 콜해주면 바로.
아, 반작용 있어요. 볼 거면 지금 눌러도 돼요.
어? 어, 뭐야?
어?
올라가요. 그냥.
<laughs>
더블유
아, 아쉽 너무 너무 각됐다.
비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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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비면 돼, 비비면 돼.
비빌 수
Nice good.
저 집?
와, 너무 행복해.
살았는데?
So easy. 이거 올라오는 거 잡아보고 싶은데 이거?
건널게요.
케리건 올라갔어요.
있어요?
케리건 미드.
쓰랄? 아이.
아니야, 아니야. 까비, 까비, 까비. 아, 이제 슬슬 쟤네도 머리를 쓰는구나. 디아가 어디인지 이제 슬슬 생각을 하네 조금씩.
이상하게 지금 육 킬이나 나와 가지고.
디아 견제하기 시작했다.
뭐야 저거? 봐봐 그냥 이거 뭐해? 문 밖으로 왜 나와? 디아가 뭐 떡하니 있는데 뭐 뭐하는 놈들이야.
탑 밀 것 같은데요 이거?
음, 또 top 밀어? 가리안 학습 능력 없어?
아 빠졌다, 빠졌다.
어 뭐야 이거. 한 번만 더 그건
아리안 내 생각에 이거 돌고 있을 것 같은데.
아니요. 방금 탑에 있었어. 지금
음, 아 진짜요?
뭐야 이건 또. 한 대만 컷!
네, 만족스럽게 처치했구나.
뭐야 이거 너무 쉽잖아. 아 나 좀만 앞으로 안 오니?
야 넘길 때 그 타임.
내려온
어 뭐야? 쟤 왜 나왔어?
뭐야 이건 또 이거 뭐, 뭐야 이거. 뭐 이거 나오고 내가 길 막게 내가 길 막게 내가 길 막게 나이스.
구경할게요.
대단치도 않고.
계속 압박해 압박해.
저 오르막 빨고 올게요.
아니 나 지금 우물 한 번도 안 먹었는데 지금 뭐 하는 거야.
아 마나 관리가 안 돼요.
하긴 우리가 하루 종일 싸우긴 해.
예.
아직 사거리가 안 된다. 아이씨.
아니야 아니야 그거 아니야 그거 아니야. 아나 아나 벽공 아나 그 역장 너무 그거 의식하지 마.
<laughs>
아무나 걸어도 돼요. 지금 멘트가 없어 상대방.
그러게.
천천히 해. 얘들 안 보여요.
아 뭐야?
어?
어? 어?
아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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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아깝다.
아나가 내 생각에 밑에 케이건 힐 주러 간 것 같아. 힐 주러 가더라.
특성을 선택해라.
아 정말?
막.
번숨 번숨 땡기는데 번숨 가야겠다.
저거는 번숨이 나을 거예요.
어디 보자. 안 오니? 어?
벗으면?
빠라바방.
아 잠시만 나 죽었어.
해결자치고는 나쁘지 않.
아, 아깝다.
<laughs> 타워 너무 많이 맞아. 타워 너무 많이 맞아. 아니 궁 있는데 궁 왜 이제 써주는 거야. 아까 여기 와서 이쪽 방향으로 썼으면 됐었어.
향해
아.
또 갔다 올게요.
밀어붙여라.
왜 이렇게 각을 못 봐 테사를. 테사 진짜 쉬운 캐릭인데.
아, 아나 힐 밴 때문에 터트릴 타이밍을 놓쳤어.
음 까비 까비 까비. 근데 아니 애초에 빨리 정리하고 내가 빠질 수 있었는데도 그게 안 됐어.
음. 아니, 이런 맵 같으면 일 렙 때 구슬특도 괜찮아요. 그냥 계속 라인 왔다 갔다 하면서 그 무지력 돼가지고 하다 보니까.
필요 없는 거. 그건 맞지.
난 의외로 스랄이 bottom 가서 싸울 줄 알았는데 왜 캐리건이 bottom에 쓰는 거지?
심지어 쟤 우대까지 찍었어.
나갈게요.
그래?
입금각만 막아봐 이거 얘들. 내가 이쪽 밑에 밑에 시, 밑, 밑에 시야 볼게.
어, 오인큐 아닌가? 저는
위에
근데 오인큐
위에서 볼게요.
시야만.
아닌가 보지. 만약에 오인큐였, 오인큐였으면 바리안이 쌍겁 찍었으면.
위에 시야만 따. 쟤도 투사 먹는다. 쟤도 투사 먹는다. 투사 가고 싶은데 안 갈래.
오케이.
우리 팀 다 벌어. 그거 나 영혼석이 없어. 지금 십삼이야 십삼.
음, 어, 애들 온다.
애들 바, 입금해요. 입금해요.
어? 어 뭐야?
하나.
역장 뭐야?
스랄
그다지 대단치도 않고.
여기 천공기?
하나 볼 수 있어요? 오케이.
아나컷?
이연킨.
보석이 쟤네?
그냥 bottom 밀고 여섯 시 갈게.
뭐야 쟤네 보석 아직도 왜 이렇게 많아. 캐리건이랑 다네.
이건하고 바리안. 가지고 있는 애들이 안 죽었어요. 일단 가지고 있는 애들은 오자마자 빠졌어.
어?
탑 바리안.
이거 하이퍼스톰 선 넘는데?
응.
바리안 보자고?
우리끼리 못 잡으면 비슷해요.
봐봐 한번. 올.
오.
일로 가는 중. 짝꿍. 넘기고 굿.
영웅이 쓰러졌다.
탑 라인 밀고.
오케이.
특성을 선택해라.
믿고 있었다고.
이 십삼 대도 더블유? 아니면은
아니, 아니지. 그림자 걸어, 그림자 걸어.
아, 오케이.
쟤 뭐야?
캐리건 안 보여요.
쟤 입금했네?
적들이 물려고 들어오면, 뭐, 님이 그림자 걸어 써서 바로 빠져야 돼요.
음, 오케이.
나 타워 밀게.
네?
막성 반응이야? 까비. 말해주지.
아, 아니, 아니.
아, 캐건 다이브 쳐 그냥. 저 꼴보기 싫어. 그냥 다이브 까 이거. 아! 아까 쟤네도 오이갱 갔으니까 우리도 한번 와줘야지 이제.
<laughs>
그러니까 어디냐 얘들 왜 안 보이냐 또?
예상보다 잘하고 있구나.
그냥 오는 거 받아먹으려나 본데? 아니면 게임, 게임
입금 한 번 더 할게요.
예.
포기하거나.
음, 안 나오니? 좀? 좀 나왔으면 좋겠네. 다 안 나오네. 탑 압박해봐야 얘 한 명 올 것 같은데.
크겠나?
안 오네.
합성체 그냥 때려도 상관없을 것 같아요.
어?
맞다.
오, 어디가 임마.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궁금하면
만족스럽게
아니야.
죽어야지.
처치했구나.
나 Q가 없는데?
할만할 것 같은데? 악성 반응?
아, 멈춰!
그래 죽여 거기다.
피시브 콜?
아, 뭐?
용기는 너 같은
어? 뭐
역경.
녀석에게도 힘을 주는구나.
왜 죽여? 뭐?
이연키. 적들이 너무 약한 것 같.
아리안이 도발 가도 힘들 판국에 이걸 어, 쌍검을 찍어네?
<laughs> 쌍검 찍으면 져야지.
뭐야지. 뭐 생각으로 난 쌍거 아닌데 쌍, 쌍거 가까이 거강이 더 낫다.
음, 거강 반값도 있다.
음.
내가 너를 과소평가했을지도 모르겠구나.
아, 바리안 저거 선 넘네. 쌍검 가는 거 저거 뭐 하는 거야 저거.
어우, 뭐야. 거기 바로 안 되구나.
님이 깔린 다음에 내가 Q 써야지.
성을
이거?
아,
선택해.
개웃기네. 포커프.
아, 빨리 면서는 안 되구나.
내가 Q 날아가는 거 보고 하면 되지.
이거 아, 아 씨발 미안해요. 이거 내 이 끊겼다.
전체를 파괴했다.
피시브 콜?
필멸자 치고는 나쁘지 않.
콜 돌았어요. 힐 줄게요. 아, 나 딸 수 있을 것 같은데?
이렇게까지 물리다니 상대도 어리석구나.
아비.
맞이하실 분 의사방으로.
승리.
네.
맞이하실 분 의사방으로 오세요.
그 사방 자리 남는구나. 어.
아니 씨 뭐야.
아씨, 야, 이래서 탱커 하면 안 된다니까, 맞대서, 씨.
<laughs>
음. 아니, 사실 가우씨 하고 싶은데, 가우씨가 없어, 이 계정에.
음.
편지 <clears throat> 그냥 여기까지.
선물을 할 수가 없으니까.
뭐야, 갈, 뭐야, 갈 거야?
선물해줘라고.
오지마?
아니? 왜가?
뭐, 여기까지라며.
아니, 아니.